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최철훈 고객님, 롯데캐피탈입니다.
네, 저, 저, 잠시만, 잠시만.
아, 저희가 대출 규제가 풀려서.
제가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좀, 좀 이따 전화 주시겠어요?
네, 죄송합니다.
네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훈릉선수촌 친구들 근황들을 오늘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정부에서 휴업 공고를 이 주 동안 더 하라고 했는데 모르겠네요. 왜냐하면 뭐 카페나 어떤 요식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현재 문을 열고 많은 인원들이 뭐 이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음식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데, 저희도 이제 그냥 물론 정부에게서 내려오는 지침 그대로 하겠지만은 어... 성재야 뭐해? 여기서?
예?
여기서 옷 벗고 뭐해?
태닝, 태닝.
태닝하고 있다고? <laughs> 일어서봐. 이 친구 기억나시나요? 울산에서 이제 온 친구인데 빛을 너무 받네? 역광이다. 돌아봐. 어, 복부에 딱 힘 한번 주고. 어, 야, 그림자 가린다. 다 빼고. 어. 자, 이번에 시합 준비를 하다가 이제 미뤄져가지고 아이씨엔 이번에 대회로 변경을 했습니다. 어때, 정재야, 지금? 한번 tricep 한번 짜봐. Vacuum 한번 하자, vacuum. Abdominal anti. 오케이. 자, 일 번 double bicep. Vacuum, vacuum 잡고 가자. 오케이. 옆. Tricep. 지금 하체 운동을 해가지고. 자, 정재의 근황은 이렇습니다. 인사 한번 해. 안녕. 헬승. 자, 다이어트가 돼서 지금 아직 뭐 한 달 반 넘게 남았지만 현재
또 오랜만에 찍는 근황입니다.
어, 어디 운동이야?
지금 등 운동하고 있습니다.
스포츠 모델 백으로 뒤돌아서 스포츠 모델 백. 오케이. 본격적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쭉 들어갈 겁니다.
여러분들은 취미로
<laughs>
하지 마시고 취미로 하십시오.
자, 시즌 이제 들어갔었는데 마음이 어때?
아, 일단 배가 고픕니다.
아. <laughs> 벌써? <laughs> 오늘부터 시즌 들어가는데?
아니, 원래 그래.
자, 복부 한번 보여줘봐.
마음가짐이 그래.
현재 체중 몇 올렸지?
지금 현재 현재 팔 킬로그램 올렸습니다.
팔 킬로그램. 자, 오늘부터 시즌 들어갑니다. 승관이 헬승. 오케이. 다음 주부터 시즌이잖아. 네. 스포츠 모델 포즈 한번 보여줘. 오케이, 좋아.
어, 연습 많이 했어요. 이제 다이어트만 하면 돼요, 이제. <laughs> 자, 저희 훈릉선수촌 김기호 코치입니다. 현재 제 이제 서브 코치를 맡고 있고요. 여기는 훈릉선수 이 기 physique 준비하고 있습니다. 좋아. <laughs> 좋아. 정부의 이 주, 이 주 연장 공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, 여기까지. 오케이. 지금 현재, 어, 훈릉선수촌은 스스로 자가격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갈 일 없잖아, 너희들. 자가격리 중이잖아.
이 건물에서 나갈 일 없습니다.
어.
건물에서.
건물에서 나갈 일이 없. 시장에서 바로 삼 초 거리에 현재 지금 이렇게 합숙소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. 오잉? 누구야? <laughs> 밥 먹었어? 저희 미녀 아저씨의 비주얼입니다. 겸손 겸허 초심 인연. 제가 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. 네. 자, 이제 운동 들어갑니다. 헬승. 이거 이거
일하다가 손목 다쳐서.
어, 근손실 삼 킬로그램 예상입니다. 교촌치킨 같은데? 와우. 교촌치킨 아니야?
치킨이랑 그거 피자랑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많이 이십오 분? 이게 약간 꿀, 꿀이 살짝 나올 때.
이번 주 목요일부터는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안 된다.
와, 진짜입니까?
음. 해보지 않으면 말아. 오늘은 기구가 이제 새로 오고 입고가 돼가지고 케이블 로우랑 숄더 이제 머신 들어왔고요. 로우로 기구 입고됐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세 번째 입고된 거는 side lateral machine입니다. 자, 곧 있으면은 만 오천 구독자가 될 것 같은데 빨리 이벤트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벤트 뭐 할까 얘들아?
그냥 와서 열 명 이제 배우고 이제 큐 앤 에이, 큐 앤 에이 질문하고 이제 같이 밥 먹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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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승근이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좀 빠지잖아. 골반 조금 좀 더 안으로 말았어, 방금. 고개 살짝 숙여서 흉추 조금 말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매겨.
유산소 안 타고 뭐하노? 힘들어. 지금 뭐가 제일 힘들어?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. 좀 있으면 누워있는 것도 힘들어, 힘들어져. 한 다음 주 좀, 좀 넘어서잖아? 누워있는 것도 힘들다. 몸 상태 한 번만 월요일날도 체킹하고 탄수량을 좀 더 늘려갈 거야. 오늘부터 팔십, 팔십 그램 줄이면 좀 힘들 기다. 정신 단디 잡아야 된다. 다음 주 목요일 안으로 다 뱉어내야 돼, 몸. 엉덩이까지 나와야 돼. 부스터 마셔도 돼. 먹어도 돼. 너무 힘들면 먹어. 응.
편의점에서 몬스터 사온 거
안 된다, 안 된다. 지금 네 몸에서 수분을 피어 있는 걸 지금 못 뱉고 있거든, 몸에서. 지금. 희말이 없어야 돼. 최소 삼 등은 할 수 있는 몸이거든. 근데 일 등 하려면 또 달라야 돼, 몸이. 소세지가 이렇게 많나. 실시간으로 애들을 매일매일 좀 한 삼 일에 한 번, 사 일에 한 번 정도로 식단을 변경시켜요. 몸 상태에 따라서. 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최철훈 고객님, 롯데캐피탈입니다.
저, 저, 잠시만, 잠시만요.
아, 저희가 대출 계좌가 필요해서.
제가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좀 이따 전화 주시겠어요?
네, 죄송합니다.
네. 하루에도 대출 전화가 한 이십 번씩 옵니다. 예. 끝.
구독, 구독 안 하면 후회할 거야.